자, 여러분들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어, 여러분들 자, 눈높이 여러분들 강의 한번 어, 가보도록 할게요. 이클립스 기준이고, 아 잠시만, 아하, 나 이렇게 할 거였으면은 정찰 가면서 있어야 되는데 여러분들. 어허. 이천 점이면 피씨방에서 짱 먹지 않나요? 아마 동네 피씨방 한 군데 정도는 아마 짱 먹을 겁니다. 아마 이천 점 정도면. 음. 근데 어, 피씨방 세 군데 통합 챔피언은 조금 힘들 거예요. 예. 땡더블 빌드 들어갑니다. 음. 이클립스, 이클립스도 쓰기, 쓰기 좀 어, 좋기 때문에 제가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상대로는 테란이고요. 이클립스에서 앞마당 쪽에다가 근데 그 pylon 찍는 게 포인트입니다. 음. 그래야지 타이밍이 좀 나와요. 자, 십이 넥서스 일단 꽂아주고요. 음, 그리고 probe 하나 더. 상대 정찰 상당히 빨리 왔네요. 그죠? 차분하게 풀어나가도록 할게요. 음. 자, 그리고 게이트 하나. 자, 그러면 치즈러시를 유발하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음. 그리고 포지 찍고 정찰 전합니다. 음. 어떤 느낌인지 여러분 아시겠죠, 여러분들? 대충은. 어, 지금 이게 여러분들, 어? 치즈러시를 약간 유발하고 게임하는 플레이를 지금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거예요. 어. 자, 그러면서 아마쪽으로 포토 캐논 지으러 떠나줄게요. 음. 치즈러시를 유발을 시켜놓고, 그러니까 치즈러시를 안 할 수밖에, 안 할 수 없게끔 만들어 놓고 치즈러시 가는 그런 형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그러면서 포토 캐논 박아주고요. 음. 이해하셨죠, 여러분들? 어. 자, probe 찍어주고요. 근데 상대가 치즈러시를 안 했다. 어, 그럼 그냥 하면 됩니다. 어. 맞죠? 예. 먼저 활성화 됐잖아요. 그죠? 음. 어? 내가 먼저 활성화 빠르네? 이런 생각하면서, 그죠? 예, 요런 느낌으로, 어. 치즈러시 오면 막으면 끝나는 거예요. 음. 근데 이 친구도 짱구가 있다 보니까 치즈러시는 오지 않네요. 음. 상대 어쩔 수 없이 벙커 받겠죠. 이럴 때에는 가스러시도 가스도 좀 빠르게 짓고요. probe는 가급적이면 쉬지 말고 벙커를 지울 수밖에 없다는 거죠. zealot 압박 때문에, 그죠? 예. 마린을 갖다 네 마리까지 안 뽑으려면은. 음. 어때요, 여러분들 그림 괜찮았나요? 솔직하게? 예? 어. 뭔가 괜찮다는 느낌이 맞죠? 어. 나쁘지 않다라는 거예요. 음. 우리 교빡이분들이 쓰실 때에 음, 두 대를 들었는데 한 대밖에 딜이 안 들어갔네요. 음. 그러면서 선로보 맞나요? 예. 그죠? 포토 캐논 하나 있으니까 vulture 신경 안 써도 되잖아요. 그죠? 예, 이런 식으로. 어. 그리고 pylon 하나 더 지어주고, dragoon이나 zealot 안 뽑아도 되겠죠. 포토 캐논 하나 있으니까. 그죠? 예. 자원 집중에 조금 치중, 치중을 해주면서, 그죠? 그러면서 dragoon 이제는 한 개 뽑아줍니다. 하나 더 뽑아줄게요. 음. 자, 그러면서 pylon 하나 더. 음.
나쁘지 않죠, 여러분들, 그죠? 어, 현재 플레이. 그러면서 dragoon 사업도 찍어줄게요. 음. 이건 자원, 자원이 되게 부유하기 때문에 사업도 찍어줘도 됩니다. 지금 요렇게 빌드를 출발했을 경우에는 말이죠. 음. 자, 그러면서 probe는 차분하게 늘려주고 셔틀 바로 하나 생산. 자, 본쪽에 있는 에스씨브이 조금 제거해주고요. 그러면서 zealot 둘, reaver 서포터 bay. 그야말로 교과서 쉽게 해줄 수 있는 플레이. 이 이상의 강의는 없다 플레이 들어갑니다. 자, 그러면서 자, 리버 바로 생산해주고요. 음. dragoon도 하나 생산, probe siege 말아주고요. 자, triple 쪽에다가 pylon 시야고 살짝 해주고요. 정면 쪽에다가 probe는 vulture로 보면 좀 체크를 해줍니다. 여기다가 해줄게요. 음. 자, probe 조금 더 늘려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 pylon 좀 더, observatory도 살짝 늘려줄게요. 음. 자, 그러면서 여기다가 triple nexus 꽂아준다면 상당히 기분이 좋겠죠, 그죠? probe siege 말아주고요. 음. 그러면서 dragoon도 siege 말아주고요. 음. 자, 바로 observer는 두 개 생산해주면서 probe는 조금만 더 찍어주면서 게이트는 몇 개까지 늘려주면 좋을까요? 네 개까지 맞춰주면 매우 기분이 적절하겠죠, 그죠? 음. 오, 육, 칠, 팔 해주고요. probe 조금만 더 마지막으로 늘려주면서 랠리 포인트는 살짝 정해주면서 여기 한 타이밍 들어갈 거예요. 압박이. 탱크 있는지 유무만 살짝 체크해 줄 거예요. 탱크가 당연히 있겠죠, 그죠? 옵저버 나오는 순간에 정면 쪽에 살짝 배치를 해주면서 probe 조금만 더 늘려주면서 pylon 여기 살짝만 늘려주면서 셔틀 견제 떠나도록 하겠습니다. 음. 여기 turret 있나요? 없으면 바로 피해봅니다. 맞나요? One, two. 그러면서 깔끔하게 한 마리 잡아주고요. 떨어지면서 피해를 조금 볼 수도 있습니다. 하나, 둘, 떨궈주면서 어, recover, 플레이 딱 떨궈주면서 다시 한번 탱크 한 번 더 들어갑니다. 그러면서 probe 이쪽으로 찍어주면서 들어갈게요. 자, 그러면서 앞마당 쪽에다가 scarab 한 방 먹여줄게요. 자, 그러면서 scarab 한 방 더 들어갑니다. 아이냐 아냐 해줍니다. 들어갑니다. 음. 자, probe 좀 더 찍어주면서 셔틀 하나 찍어주면서 셔틀 사질러 준비해주면서 stargate 찍어주면서 공일업 찍어주면서 probe 찍어주면서 가스통 들어갑니다. 여기까지는 어렵지 않잖아, 그죠? 여기까지는 일단은, 그죠? 여기까지는 음.
살짝 빼도록 할게요. 예. 일단 여기까지는 어렵지 않다고 보고요. 자, probe 좀 더 찍어주면서, 그죠? 여기다 probe 조금만 더 찍어줄게요. 그죠? 예. 그러면서 여기다가 음, 캐리어를 조금 더 준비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는 어렵지 않다는 거. 오, 육, 칠, 팔 해주고요. Dragoon 다시 한 번 더 오, 육, 칠, 팔 매겨줍니다. 그죠? 그러면서 probe 조금 더 하나 둘 붙여주면서 붙여주면서, 그죠? 땅, 땅, 땅 해주면서 가스통 세 마리 더 주면서, 그러면서 Stargate 쓰리 스타 캐리어 살짝 두 개 더 추가해 주면서, 그죠? 예, 그러면서 옵저버 하나 더 생산, probe 한 번만 더 땅, 땅, 땅 찍어주면서 캐리어 fleet beacon 찍어주면서 사질러 태워주면서 한 번 더 압박 들어가도록 할게요. 음. 자, 그러면서 다시 한 번 더 오, 육, 칠, 팔 해주면서 오, 육, 칠, 팔 zealot 한번 태워줄게요, 이번에는. 그죠? 그러면서 pylon 막히지 않게 살짝 찍어주면서 probe 조금 더 활성화시켜주면서 pylon 꽂아주면서 하나 더만 더 꽂아주면서 정면쪽으로 압박 한번 심하게 한번 들어가도록 할게요. 소모전 들어갈 겁니다. 나오는 observer는 요렇게 멀티, 몰래 멀티 어, 살짝 제거해주면서, 자, 캐리어 살짝 준비합니다. pylon 좀 더 늘려주도록 하겠습니다. 공격은 들어가면서 할 거예요. 들어갑니다. 과감하게 들어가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서 탱크 캐리어 뽑아줍니다. 맞나요? 세 개. 벙커만 하나 빠개주고요. 도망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는 매우, 그죠? 예, 어렵지 않죠. 그죠? 여기까지는 일단은 음. 자, 그러면서 살짝 대기해주고요. probe는 중지입니다, 지금부터는. 그러면서 게이트 지금부터 적극적으로 늘려줄 거예요. 음. 자, 공격도 살짝 찍어줄게요. 그러면서 리버도 하나 준비해줄게요. 오, 육, 칠, 팔. 여기까지는 일단 어렵지 않다는 거. 싸대기 한 돌려주고요. 한 방 더, 한 방 더. 살짝 시간 끌어주는 겁니다, 쉽게 말하면. 자, 그러면서 캐리어 fleet beacon 업그레이드 찍어주고요. Dragoon 생산 조금만 더 눌러줍니다. 게이트도 조금 더 늘려주도록 할게요. 여기까지는 어렵지가 않다, 그죠? 여기까지는. 음. 자, 그러면서 발업도 일단 찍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상대 병력 위치 살짝 체크해주고요. pylon 꽂아주고 pylon 하나 더 늘려줍니다. 음. Pylon 막히지 않게 하나 더 미리미리 늘려주고요. 여기까지는 우리 교빡이분들 충분히 다 하실 수 있는 정도의 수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시 한번 더 캐리어, 자, 세 마리 찍어줍니다. Interceptor 눌러주고요. 상대 이러면 똥줄 좀 탈 겁니다. 그죠? Probe는 현재 최적화가 어느 정도 된 상황이고 보시면, 그죠? 이렇게. 그리고 공격도 찍어줄게요. 어, 상대 이제 치고 나오려고 하는 것 같네요. 보니까 오, 육, 칠, 팔, 오, 육, 칠, 팔, 구십. 렐레프 좀 더 바꿔줍니다. 오, 육, 칠, 팔, 구십 들어가주고요. 자, 오, 육, 칠, 팔, 구십. 자, zealot 하나 더 생산 들어갑니다. 옵저버 좀 더 생산해주고요. 음.
자, 그러면서 언덕 바로 주면 안 되겠죠, 맞죠? 한번 한 번에 한 큐 해주면 안 됩니다. 참고로. 음, 트리플 쪽 정찰해주고요. 한 큐에는 줘서는 안 되고요. 음, 다시 한 번 더 오, 육, 칠, 팔, 구, 십 해줍니다. zealot 생산 조금 더 들어가주도록 할게요. 음, 멀티 타이밍은 체크를 잠, 잠, 잠시 했고요. 자, pylon 하나만 더 늘려줍니다. 자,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자, 일, 일, 이, 삼, 사. 쌓아 나가는 게 가장 중요한 거 맞겠죠, 당연히. 그죠? 이거는 누가 보더라도 음, 상당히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정도의 어떤 수준으로 지금 현재 강의가 이제 들어가고 있다는 거 여러분들도 잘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음, 상대 엄청난 병력으로 치고 들어오고 있네요. 그죠? 음. 자, 부대 지형 조금 더 생각해 주고요. 자, zealot 바로 됐습니다. 일, 이, 캐리어 삼 번, 지상군 사 번. 자, 일단 현재 이백은 됐습니다. 싸워줍니다. 일, 이, 삼, 일, 이, 삼, 사 번 들어갑니다. 자, 그러면서 zealot 떨궈주고, 자, 탱크, 탱크만 있어도 먹여줍니다. 오, 육, 칠, 팔, 구 들어가주고요. zealot 생산 조금만 더. templar 칼북이 들어갑니다. dragoon은 조금 빼주도록 할게요. 자, 캐리어 날파리가 어느 정도 업그레이드가 됐어요. 그죠? 음, 그러면서 캐리어로 남은 거 정리 좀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정리해주면 되겠죠. 그죠? dragoon은 조금 빼주고요. 캐리어는 어떻게? 탱크만 일 점 사로 좀 잡아주면은 조금 따끔따끔 하겠죠, 상대도. 어, 오, 육, 칠, 팔, 구랍니다. zealot 생산해주고요. 어, 땡더블 이후에 캐리어 운영 마무리를 해봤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본캐로 여러분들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상대 이천오백오 점 토스고요. 엄청난 친구인 것 같습니다. 어. 여러분들, 예? 점수가 왜 이리 높나요? 어, 방송하시는 분인가요? 어, 아마 제일 잘 아실 듯 싶네요. 교빡이 분 중. 아마 여러분들 교빡이 분 중에서 아마 제일 어, 점수 높을 것 같네요, 느낌이. 음. 방송 어, 보시고 돌리셨나 보네요. 맞네, 나 아이디가 바코드네, 생각해보니까.
온갈님 슈퍼채팅 이천 개 감사합니다.
아,
스승과 제자의 만남 청출어람 교빡이.
음, 아닙니다. 음. 방송 보고 여러분들 돌린 거 맞네요. 여러분들 생각해보니까 내가 바코드니까 난줄 모르잖아, 사실은. 아, 음. 아이고, 온갈님 이천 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음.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어이구, 잠시만요. 어, 갑자기 이 타이밍에 짬영호가 ladder를 어, 저격으로 돌려버리네요. <laughs> 조금 당황스럽네요. 그죠? 예. 아이고, 박영훈, 박영훈님 오천 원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흠즈 흠즈. 자, 여러분들, 어, 짬영호가 어, 저를 밟고 S를 가겠다면서 어, 걸음이 되라라는 어처구니 없는 멘트를 치면서 조금 달라드네요. 그죠? 자, 전적은 팔십일 승 오십이 패. 여러분들께서 생각하실 거예요. 아, 짬영호 존나 못하지 않나? 진짜 개 못하는데 내가 이기겠는데? 라고 하시겠지만, 하시겠지만 실상은 그렇게 못하는 건 아니에요. 여러분들 짬영호가 지금 점수나 전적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시겠죠 여러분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그거는 어, 아니에요. 음.
미네랄이
오늘 패기가 좀 있으시네요. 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laughs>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 친구가 오늘 좀 기분이 조금 좋나 봅니다. 어. 그러나 barracks는 지어야겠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가스러시 일단 들어갑니다. 음.
스타 연구 안하고 멘트 연구만 하는 귀요미 짜병호 키키윽.
약간 좀 그런 것 같기도 합니다. 예. 스타 연구를 안 하고 멘트를 갖다 좀 많이 연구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보니까. 음. 근데 어, 냉정하게 그쪽이 좀 살아남을 확률은 조금 높습니다. 빌런 세계에서, 빌런 업계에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 그죠? 예. <laughs> 어, 실력을 갖다가 올려서 살아남는 것보다는 멘트를 조금 더 어, 올려가지고 이렇게 살아남으려고 한 것 같아요. 음. 어디서 뭐 사탄이라는 뭐 사탄이라는 멘트가 나오는 영화를 좀 봤나 봅니다. 어. 뭐 콘스탄틴을 좀 봤나요? 아, 그, 그 뭐더라? 그건가? 뭐 수, 뭐더라? 수리남인가? 그거 봤나? 어. 조금 있어요. 음. 자, zealot은 조금 더 압박이 계속 들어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음. 여기 못 들어가게 막았네요. 서플라이로. 상당히 공교롭네요. 그죠? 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마린 컨트롤 한번 볼까요, 이 친구? 음. 나쁘지 않나요? 오. 오늘 여러분들 컨디션이 좀 나쁘지 않아 보이네요, 잠영호가. 음. 음. 나쁘지 않네요, 컨디션. 자, 컨디션이 상당히 오늘 괜찮아 보이는 짬영호. 역시 사람은 칭찬을 하면 안 되는 건가요? 음, 오늘도 기대를 조금 저버리진 않네요. 음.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어허, 이 친구가 갑작스럽게 왜 두, two barrack을 하죠? 바카닉을 조금 해서 저를 조금 곤경에 처하게 하려고 조금 하는 것 같네요, 보니까. 음. 음, 조금은, 그죠? 에, 조금 약간 유감스러운 플레이라고 좀 볼 수도 있겠네요, 보니까. 음. 나름의 필살기로서 약간 준비는 조금 한 것 같은 모습입니다, 일단은. 음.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상당히 명불허전인데요. 음. 갑자기 멘트가 사라졌는데요. 어, 추가, 어, 추가 멘트가, 어, 추가 멘트는 혹시, 혹시 실종됐나요?
어, 조금 공교롭다고 하네요. 예. 제가 봐도 조금 어, 공교로운 상황은 맞는 것 같습니다. 예. 기분이 조금 시작 컨디션과는 좀 다르게 어, 조금 어, 기분이 조금 더러워진 것 같습니다. 어, 기분 좋았던 추-, 스타트와는 조금 다르게 기분이 급격하게 조금 어, 다운돼 버리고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Dragoon 사업 곧 있으면 되거든요. 음,
업그레이드 완료.
힘이 됐거든요. 탱크 한 대만 때리고 도망가겠습니다. pylon 꽂아주고요. 바카닉을 조금 준비를 조금 한 것 같네요. 보니까 짬영호. 음, 음, 조금 여의치 않다라고 생각하고 좀 빼는 것 같습니다. 음. 자, 그러면 셔틀 조금 더 찍어, 미리 찍어 놓도록 할게요. 맞고만 있진 않을 거예요. 자, 상대가 바커, 바카닉이다. 음. 자, pylon 꽂아주고요.
용갈님 슈퍼채팅 이천 개 감사합니다.
혹시 모를 몰래 멀티 정찰 하도록 하겠습니다.
바쁘다 바빠 짜병호 친구 힘내 키키윽.
자, 짬영호를 갖다가 응원에 지지해주는 분도 오늘 계시네요. 어, 그래도 빌런 업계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정말 많은 노력을 하고 있다는 점은 어, 인정을 좀 받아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도 개인적으로 해봅니다. 음. 어, 요거는 좀 탱크를 갖다 좀 싸대기를 한 대 올리고 싶은데요. 자, 하나 일단 다 잡아도 됐고요. 에스씨브이 한 마리 잡아내고요. 에스씨브이 한 마리 더 잡아내겠습니다. 그럼 조금 도망가도록 할게요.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자, 그러면서 싸대기 한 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살짝 도망갑니다. 자, 한 방은 세긴 세죠, 사실은. 냉정하게 봤을 때에. 여기는 아닌데요. 잠시만, 여기 거긴 아니에요. 예, 거긴 조금 아닌 것 같은데요. 짬영호씨. 어, 싸대기 한 대 올려주고요. 음. 조금 맛이가 간 것 같습니다. 들어갈 예정입니다. 여기 혹시 뭐하고 있나요, 혹시? 한 방 먹여줄게요. 감사드리고요. 음. 뽕! 감사드립니다. 본진 쪽에 날라와서 한 번 더 에스씨비에다가 치명상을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한 대. 그 다음에 어, 두 대. 어, 마픈 것 같은데요. 세 대 들어갑니다. 음. 역시 이클 개씹토스맵이라면서 맵핑계를 갖다가 대면서 떠나는 오늘의 마지막 멘트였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예. 나름 최선을 다한 플레이에 어, 박수를 쳐주고 싶지는 않습니다. 예, 냉정하게. 음.